캬! 얼마 만에 열리는 잔치야.
협곡도 펄펄 끓지, 마을도 평화롭지. 녀석이 돌아온 이후론 걱정거리가 없어.
이봐, 우리 족장님께 녀석? 마라맛 쿠키 족장님이라고 똑바로 불러.
세상에, 마라맛 쿠키가 부족장이 됐나봐.
엥? 누구시더라?
그게 우리는...
아, 누구면 어때? <laughs> 이리 와서 잔이나 받아. 족장을 위해 건배하자고.
얼뜨기 같으니 탕부터 권해야지. 자, 쭉 들이켜. 속이 든든해질 거야.
어디? 매워! 물, 물! 이게 대체 뭐야? 이렇게 맵게 만들다니 제정신이야?
아, 너희들 외부인이냐? 그럼 활화산 곰젤리 마라탕은 좀 맵지. 여기 차를 따라주마.
맵, 맵, 맵잖아! 너무해.
<laughs> 여기 불타는 고추기름 별사탕과 용의 숨결맛 마라 비스킷도 맛보고 가라. 정신이 번쩍 드는 백스물여덟 가지 마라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건 오늘뿐이니까.
이봐, 쿠키들! 마라 마을에 온 걸 환영해!
만나서 반가워, 마라맛 쿠키. 족장이 된 걸 축하해.
고마워. 너희들 쿠키 왕국에서 왔지? 딱 보고 알았어. <laughs> 잔부터 받아. 이걸 마시면 친구가 되는 거야.
우린 괜찮아. 잠깐만, 땅이 또 흔들려. 아까보다 심해진 것 같아. 쿠, 쿠키다! 번개 친 곳에 쿠키가 나타났어!
뭐라고?
어서 가보자.